안녕하세요. 송림부동산입니다. 이번 물건은 철강산업의 메카로 알려진 당진시 석문국가산업단지에 있는 물건으로 A구역과 B구역 통매매 또는 A구역 물건만 별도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AB구역 통매매 시에는 토지 약 4,600평 위에 공장동 2동과 사무동, 경비동, 숙소동이 있으며 건축 면적은 1,961평이고 연면적은 2,131평으로 매매가는 125억 원입니다. A구역만 매입 시에는 토지가 약 3,400평이고 건축 면적이 1,431평, 연면적은 1,544평으로 매매가는 90억 원입니다. 항공으로 공장과 주변 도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당진 IC까지는 20분, 평택항까지는 40분 거리입니다. 주변에 송산산단과 아산국가산단도 있어 산업 집적 효과도 높고 평택항을 통한 수출 전진기지 역할도 가능합니다. 아산시, 평택시, 안성시도 가까워 대도시 및 대기업 수요를 위한 생산기지이자 서해안 고속도로와 서산 영덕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전국적인 물류도 가능합니다. 이제 공장 내부를 자세히 들여다볼까요?